읽다가 그 아까 소금이라는 것도 되게 그런 어떻게 보면은 그 흰색의 약간 이중적인 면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좀 보였는데 거기서 저는 좀 더 추가라면 뭔가 속도감이 약간 어떻게 보면은 흰색이라는 게 어떻게 찰나의 순간 같은 거예요, 저는. 그래서 그게 그 중에서 파도라는 데가 있는데 그 58페이지에 그러니까 물과 물이 만나는 경계에 서서 마치 영원히 반복될 것 같은 파도의 움직임을 지켜보는 동안 이거 괄호 안에서 그러나 실은 영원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언젠간 사라진다고 우리 삶이 한 찰나에 불과하다는 사실이 또렷하게 만져진다.
음,
부서지는 순간마다 파도는 눈부시게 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파도가 치면서 그 파도 끄트머리에서는 하얗게 그 순간이 오다가 결국에는 뭔가 그 검은 깊은 바다가 이렇게 다시 보여지는 그 순간인 것 같은 거예요. 저는 그 흰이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뭔가 반하는 무언가의 물건이나 아니면 누군가 진짜 눈부시게 아름다운 누군가를 말할 때도 그런 햇빛이 너무 세게 비치면서 정말 반한다 이런 생각이 들 때 하얗다라고 생각이 들다가도 그 순간 찰나가 지나가면 그거의 내면이 보이면서 반대로 뭔가 검은 그런 속내가 보여지는 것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종이 한 장을 봤을 때 처음에는 순간 하얗다라고 생각이 들다가도 이렇게 뭐 좀 지나면 이렇게 뒤에 그늘진 뭔가 검은 느낌이 들잖아요. 같은 흰색인데 그러니까 뭔가 그 흰이라는 그거는 진짜 찰나의 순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, 저는.
되게 공감되는 것 같아요.
네, 그랬어요. 그래서 솔직히 이거 책을 한 번 읽으면서 이해가 아까 말씀, 그러니까 한 번 더 읽고 두 번 더 읽고 뭐 이랬으면 또 다르게 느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게 진짜 순차적으로 읽기만 했으니까 저는 정말 여기서 말하는 글쓴이가 말하는 장면을 쫓아가듯이 상상만 했거든요.
맞아.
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조각조각들, 그러니까 말하는 묘사들을 따라서 상상하는 정도에만 그치니까 그런 흰이라는 게 저는 어쨌든 순간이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슬픈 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<laughs> 그 깊은 속내는 이해하려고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아, 한강에?
아, 네. <laughs> 별로 기생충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아, 외면.
<laughs>
아, 단편적으로만 읽고.
아, 예. <laughs> 원하는 것만 봐서. <laughs> 그래서 그랬던 것 같고.
근데 그게 그 순간이라고 해서.